어, 여기 아이템이야. 이거, 야거 이거, 이 뭐? 이거, 이거, 나 알아 이거, 이렇게 어허. 옮기는 거야 삽입해 뭐 이거, 삽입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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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뭐야 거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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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삽입해 삽입해 뭐지? 됐어, 엔진 부착 그리고 저거 가 해볼래? 저 삽입하는 거 아니, 빼놓는, 빼빼 이런 가 어, 맞아 빼! 뒤로 와 오, 움직이 움직인다 <laughs> 어, 맞아 맞아, 오. 그렇게 오. 잘한다 오, 역시 첨단 기술이 이거. 응, 저거 어 오, 빌리다 돌아갈 거야. 저기 올라가 봐. 너도 돌아가. 어, <laughs> 돌아가. 너도 돌아가. 나왔어. 열차네, 이게. 사이드? 응, 어, 아니야. 지금 타고 가는 거 같아. 그러니까 너 죽었어도 있어. 너 그럼 죽으면 어떻게 가려고. 열차를 연결해서 남쪽 문으로 나갈 거야, 우리는. 올라타기 오, 까다로우니까 준비하래, 자 가자 어 야야, 누구 온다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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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나 먼저 갈게요 어? <laughs> 나 먼저 <혼자> 가아 <laughs> 이거 안 열리네 누구 올라탔나봐 아야어 근데 안 안. 라타네아 뭐야 야 이거 뭐야? 영어가 제대로 해석이 안 됐어 모르나 보다 번역한 사람이 <웃음> <웃음> 아는 것만 번역한 거야? 아는 것만? <웃음> <웃음> 아는 것만 지지계의 한계 한, 개. 한 개. <laughs> 가, 네, 이거 열어 <laughs> 아! 어, 뭐야 다야 야야 알 튀는 거 뭐야 야, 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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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가자, 가자 뛰어 가자, 가자 오, 나이스. 하이바, 시체. 오, 시체 바인더 유료까지. 올라 올라 나, 나, 나. 나, 나, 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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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나. 나, 나. <laughs> 아, 왜편 이게. 보뭐 있지? 나 버린다? <laughs> 아, 가고 있어 아! 사람 <laughs> 버리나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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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림자로.. 어 이렇게 뭐야! 너 혼자 올라갔어! 기껏이 같은 새끼! 어! <laughs> 아유 되게 무겁네 얘. <laughs> 요, 공포 게임 맞죠? 응! 음, 공포 게임이야. 조금.. 조금 있다 봐봐. 장난 아니야. 너울 수도 있어. 아기처럼 울, 울 수도 있어, 니. 네. 푸잉 <laughs> <뿌잉> 하면서. 있지. <laughs> <미치. 웃음> 어, 너 결혼했니? 하아, <laughs> 결혼했네. 아니... 애 엄마랑 같이 죽었대, 니네 아들. 아, 그래요. 그럼 왜 물어봤어요? <laughs> 미안하다고 했는데, 니가 아주 나쁜 새끼야. 친구도 아닌데 사과할 필요 없대. 그 진짜 이해하지 너 아주 쓰레기구나? 네 얼굴 못생겼어 무슨 소리너 <laughs> 캐릭터 얼굴 못생겼.. 아 <laughs> 깜짝이야! <웃음> 아이템 주을수 있는 건다주어야야죠 <laughs> 이런, 이런 게임만 하면 꼭 아이템이 꼭 부족하단 말이야 아이템 이거 피드에 응. 하나라도 남겨도 못 참죠 응못 참아 뭐? 다 줏어야 돼다 줏을 수있어 주사 주사 그래서 가자 오 어. 오? 가 선실로 데려오라 그러지 않았어? 함실? 근데 우리 여기 뭐안 나올걸? 아무것도? 여기 우리 저기잖아 함실 음 선.. 선.. 선장실 저쪽이다. 저쪽에서 저... 쪽 음... <laughs> 음... <음소개>? 음... 정말 무슨 지 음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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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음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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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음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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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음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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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젠스페이스3도? 솔직히? 옛날 거였 음. 엄청 옛날 거일텐좀 음. 됐지 엄청 옛날 거가진 아니고 왜 오바해! 엄청 옛날... <laughs> 정말 시공간인가봐 시공의 폭풍 아니야? 1 <laughs> <laughs> 응. 탈출중이야 번호를 또주응 아래... 어... 충격 충격 항행 중지 5 4 3 어? 2 1 5 4 3 2 1 어? 5 4 3 1 어? 한, 뭐, 5, 전에 뭘 들었는데 한국말 같어중국어 <laughs> <laughs> 중국어, <laughs> <laughs> 중국어. 로즈라는 애가 지금 운전중이야 아주 못해 음. 완전 쓰레기장이래 니네 얼굴이 <laughs> 우리가 엘리 함선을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아. 어 잡힌대 신호가 엘리 선장 선어선 어. <laughs> 선, 선, 선이 선 잡힌대요. <laughs> 함선이 함선이 잡힌대 함선의 신호가 엉덩이 참실수다. 그치? 오, 길 뭐야? 우 <laughs> 아. <laughs> <laughs> 어? 이 죽었어 이제아 어, 야, 세균 같은 거. 망도어이이 이런 으 이런 빠져나가래. 야 뛰어야 돼. 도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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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, 이런 라고로 이런 식으로, 이런 뛰어 뛰어 뛰어, 뛰어, 뛰어. 도와주래 아이자기 공돌이 아니냐? 공돌이? 공돌이? 응 원래 고치는 사람 아니었나? 어! 내가 너한테 소리질렀어 니네 이름 부르면서 쫄슨! 어? 뜨거 따라와! 뭐 있지? 위에서.

What? <laughs> 봐요. 야 아이템 엄청 많은데 저거 다 도치고? Okay. 야 로즌, lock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You know? 아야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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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 F. 어디 어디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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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는 거? 아어 내가 했어. <laughs> 쓸모 없는 거사오 <laughs> <laughs> 어. <laughs> 어디 그게 보이지? <laughs> 어. 어 이런 씨발이래

오김도잘피 야! 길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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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워도 잡았어. 야, 너 기억하지 않아? 세명이 또. 너 Jesus. Let's not do that again. 지 Can you make it to that cargo dock? Yeah. think there's an b o a r d 뒤쪽. l i s SOS is coming from s o m e w h 가자. 가자. 쪽 안에 저후방을 지킨다 했잖아. 아 <laughs> 너가 앞전소. <laughs> <laughs> 산소량도 있네, 여기 여긴 같은데, 여기 여기, 산소다 음. 오! 야, 너도 먹어 여 아, 산소야, 여기 산소 먹었어 어, 채워진 <처우진> 거네 먹었어? <웃음> <웃음> 예 이게 돌리는 거다. 이렇게 돌리는 거. <laughs> 오 들어가다. 오 어, 불이가 바뀐 것 같다. 어. 야 무서워졌어. 먼저 갈수있 <laughs> 너가 먼저 가. 어? 양보해 드릴게. 해봐. 문을 내가 열게 보 <laughs> 문을 열고 네가 들어가면 되지. 내가 조준, 내가 뒤를 지키게. 어, 어. 가봐, 와, 빨리 가. 아이 클났다 난관이다. <laughs> 빨리 가 예, 돌아 더, 돌아가면 안되나야나피 없어. 나피왜 이래? 가 비켜 빨리. 어 가서, 가서 가 빨리. 아! 아예 내가 더 놀랐네. <laughs> 어 무슨 중요한 가가 가. 가, 가. 오, 호 가! 오, 오호 호하지말고 가! <웃음> <웃음> 저도 뭐하는거다 아니 저도 저도 하느라. 도도야느라 저도 야느거 저도 하느라. 저도 하느리 저도 하아놓고싶 문 하나 더 연락하는 거 같은데 문 하나 더 넣으라고? 이거 가져가면 안 돼? 어떻게 들어야 거앱코 아, 이렇게 들어야 돼 아, 저, 저, 상자 좀 상자 좀 가만히 좀 아, 내가 들고 있는 거구나 <laughs> 아. 야, 너 이제 내 탓하는구나, 뭐. <laughs> 너 아주 막내 <laughs> 탓해? 뭐? 아니, 상자 계속 들고 다닌 잖 알았지 야, 이거 어떻게 눌려 이렇게? 어떻게 눌러? 아 이거 돌리는 방법이 뭐 수없이 안되겠어 오, 그거 안 돌아가 이거. 그럼 <laughs> 같이 해야 되는 거야 이거? <웃음> 아, <웃음> 아 이거 둘, 시목소리가... 둘이 동시에 같이 해야 되네. 아, 아, 어, 아이템이야. <laughs> 야 여기 위에 올라가는 것도 있고 문으로 들어가는 것도 있거든. 몰라 음. 할래. 아 아니네, 야 문으로 들어갈 수밖에. 어니네 진짜 가고 데어 위로 갈수 있는데? 위가 볼래? 어, 위로 가요. 그래 가자. 여기 아니. 살어 하. 소리 들린다. 무슨 소리? 어? 어, 근데... <laughs> 영어 해석을 잘안했는데 그래서 관 이거 포탈이랑 <포털형 웃음> <비슷기, 웃음> 비슷한 머리 쓰는 <laughs> 게 조금 <웃음> 있긴 <웃음> 하지. 그렇지? <laughs> 그 그럼... 그럼... <laughs> <끌어당기려고>. 아, 이거다. 면끌어당 <laughs> 이거. 고아 이거. 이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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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거. 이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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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거. 마우스... 아와우 야, 야 말씀 해봐. 어이, 화나네? 화나 이거 못 잡는 사람이 아니지. 해봐. 여기 <laughs> 있어, 여기 있어. 안에 있어. <웃음> <웃음> 아니, 아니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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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우스, 마우스, 마우스. F, 뭐, F, F, F 눌러야 돼, 이거. 어, 아, F. 아, 뭐, 아 okay. 자. 허. 자. 던져. 허. 던져. 너 마치 무한도전의 그거 같다. 뭐? 강경수가 볼펜 던졌는데 매니저가 받았을 때 그거. <laughs> 맞네. 던져. 어이. 돈진이 기다. 하주하는 게뭐야 이렇게 발사하는 것처럼 해봐. 나해. 아하. 아 이렇게. <웃음> 잘한다. <laughs> 잠깐. 가자. 여기서 너무 너무면 되지 않을까 이제? 어? 아, 왜 안돼? 뭐야? <laughs> 아니, 안 때려봐 떨어뜨려, 쓸모없는 거 뭐. 어야 여기 뭐다 야, 여기다 넣는 거다 여기 여기. 여기네 <laughs> 여기네 넣어 넣어 <너>, 좋아 허허 <laughs> <laughs> 무기를 만들 수있다는데오이거이거이거작업대 <laughs> <요, 요>, <laughs> 이제 우리가 할수 있네 <웃음> <웃음> 음. 아 이거 <이건> 다 영어로 써봐 뭐..뭐가 거지이건가 이, 이, 로 이, 이. 이, 이. 다 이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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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이런 식이구나 어... 어? 이중 부착했다 이중 부착 나는 이거 게임 끝낼 때까지 업그레이드 하나도 못할것 같은데? <laughs> 아 그냥 있는 거 보이는 거다껴 그냥 보이는 거다 그냥 다껴 버려. 됐다. 혼자 뭐 하는 뭐 하는 거니? 어, 저안이었는데 뭐야, 무슨 소리 나? 깜짝 쪄. 야, 야 조용해. 무서워. 진 아무 소리 안들리는데너 발자 발보있잖아 뭐, 뭐, 제가요? 응. 야, 이거 봐. 아, 좀 멋있는 건생겼다 어? 어떻 오! 어 나도 만들다 이곳에서 왔이곳이거별로 왔다, 이곳에서 왔다, 이곳에서 이곳이다이거별이 어떤 일? 어? 그론거같아 소형으로 탈래 콜라 하지말고 잠깐만 됐다 그 그럼.. 뭘 개조를 한거 같은데 그대로지? <laughs> 뭐 개조한거 맞아? 뭐추가 시킨 거 같긴 한데, 어, 그대로예요 아직 근데 우리 아이템에 얻은 게 별로 없어서, 뭐... 어, 나, 나, 나도 그대로... 어, 그대로... 가자. 뭐 어, 이거 옷 갈아입기 같은 것도 있는데, 옷 갈아입기, 옷 갈아입기. <laughs> 응, 이거 옷 갈아, 옷도 갈아입어봐. 이따 아이템 좀... 어, 여기 아이템 없네, 저기 있네. 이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? 음 응, 아니 필요 없어 올라오지 마. 올라가는 거야? 응? 가자 가자. 여기 여기 여기로 가는 거다. 어디야 너? 어 여기 다아왜 뒤걸음질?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. 아왜 뒤도 뒤걸음질이야? 야 피가 너무 많아. 갑툭튀 나오진 않겠지? 이거, 이거 해야 돼. 뭐도 안 나오지? 가. <laughs> 아, 이쫄뭐야 <졸버야! 웃음> 어, 어느 뭐, 뭐 있는거 아니야아 아니, 뭔데? 아니, 여아없 어, 방뭐 네. 어, 어, 이상한 소리 들렸어. 어디어디? 무슨 소리? 어.. 으르릉거리는 <laughs> 소리 들렸어. 아니아냐아냐 아니, 아니. 내가 앞서 을까 어? <laughs> 아, <깜짝이야! 웃음> 아! 아 깜짝이야! 아, 아아아 <laughs> 뭐 예, 예. 어, 야, 이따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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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따이따이거가이이 야, 이게, 이게 어 이거 이상도이이도거이도 이거 무서, 이거도 아, 어, 어, 이거 이 정도. 이이거이 정도. 이거 이 정도. 이거 이 정도. 이이정 이거 이정 이거 이 정도. 이거 이 이거 이 정도. 이이이 어들어어다들어 n dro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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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 아 o n dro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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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 길이 막히네 오시오 <laughs> 저기 던지면 되나? 어, 어 던져던져 이건 먹으라이스 오, 아, 아, 안 된다. 어, 야, 온다, 온다, 온다. 와, 온다, 온다! 어 오, 나 상자 끼웠어. 이게 뭐야? 이거 스패레이너 스피... 너 상자 들고 아무것도 하는 게 없구나. 여기 <laughs> 누르고 있어. 이거는 내가 맞춰본게 어, 오케이 <laughs> 효과가 없네? <laughs> <laughs> 어디다 됐다, 됐다 됐다 어, <laughs> 뭐야 오, 내가 네, 좋아 좋아 오 효과가 좀 어? 서쌀쌀 오오 <laughs> 너... 효과 좋아 효과 좋아 어, 좋 괜찮은데? 오오 아, 필스폼이구나 이거 포 필수 포이구나 아, 나도. 아, 나도. 아, 빨도 아, 좋도 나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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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나도. 도 나도. 왜왜 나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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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뭐 있어요? 어, 어 오, 뭐 있다, 뭐 있다, 뭐 있다, 저기인데. 소켓 소켓. 오, 너무 멀리 갔다 상자 어, 좋아. 야, 우리 되게 근본 없이 쓴다. 멀리 소음소리. 좀 약간 겁쟁이들의. <laughs> 총놀림 같은? 야 근데 너 필요 아, 네. 없어 여기 있는 게 없어 너는 대체 야 여기 아이템 같이 어, 먹자 여기. 뭐라고? <웃음> <웃음> 뭐라고? 같은 소재 아니야? 어갑깜짝이 공격 속도 이거, 이거 램 카드 같은 건가보다 야 이리 와봐 여인가 잠겼다는데. 어, 어, 가자 가자. 여기야, 여기. 어, <laughs> 내 앞장설까? 어, 가자가이 아, 아 알았어, 알았어 아, 이거 있어. 앞장설 수 있어. 아, 어, 오케이 오케이. 어우, 계단이네? 아, 이거는 제안될거 같아. 아 씨. 살아도 어, 그상자 어디니? 빨리 오래. 끝없이 s h 야, 우리 와주러가야 되는 거 아니야? 너 내려. 어서 들 알아서 살아서. 뭐 하지 나 어. 그래. 그래. 어. <laughs> 뭐야, 이 알트를 누르면은 공중으로 튕네. 가자. 어? 오개 어, 음, 그래. 같이 생겼는데 개? <laughs> 진짜 개 같이 생겼어. <laughs> <laughs> 진짜 개 같이 생겼는데? 얘얘 <laughs> 서서 살아. 거 약점인 것 같은데? 저 펼쳐지는 세, 세개요거 투게 들어와. 아이템 누르면 돼. 아이템. 아. 빨리 죽이게. 아. 이거. 팔다리가 약점이래. 팔다리가 웬만하면